갤럭시 노트 텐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벌써 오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갤노트 텐을 좀 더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설치는 했는데 남들 몰래 사용하고 싶은 앱이 있다면 활용할 수 있는데요. 우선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설정, 디스플레이, 홈 화면, 그 아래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숨기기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특정 앱을 선택해서 바로 숨겨둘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앱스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해당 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검색을 하면 나타나기 때문에 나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스토어나 파일 앱에서 확인은 된다는 점은 알아둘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강화유리를 부착했다면 터치 감도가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설정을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그리고 아래에 있는 터치 민감도를 활성화해주세요. 이제 살짝만 터치해도 터치가 끝내주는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갤럭시 팬이라면 아실만한 기능인데요. 설정, 디스플레이, 동영상 향상 기능을 들어가게 되면 사용 안함을 사용 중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 가능한 앱을 확인하게 되면 이 앱에서 동영상을 재생했을 때 더욱 밝고 생생하게 보일 수 있는 거죠. 이를테면 꺼두면 이런 느낌인데 켜두면 이런 느낌이니까 대박이 아닐까 하네요. 주기적으로 패턴을 사용해야 하는데 누군가 볼까봐 신경이 쓰였다면 패턴 사용을 숨길 수 있는데요. 설정, 그리고 잠금 화면에 들어간 다음에 보안 잠금 상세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때 현재 패턴을 그리고 여기에서 입력한 패턴 보이기를 꺼둘 수 있는 거죠. 이제 패턴을 아무리 써도 패턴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는 확인이 안 되는, 그래서 보안 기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 기본 옵션이 터치해서 표시하기인지는 몰라도 에이오디는 항상 켜둘 수 있는데요. 설정, 그리고 디스플레이, Always on Display를 들어가서 다시 누르게 되면 화면 터치로 켜기를 항상 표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제 Always on Display가 항상 켜져 있으니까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특정 시간에만 켜기도 가능합니다. 폰을 쓰다 보면 카톡이 수십 개, 문자도 수십 개, 메일도 수십 개가 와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설정을 들어간 다음에 디스플레이, 그리고 홈 화면, 여기 있는 앱 아이콘 배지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앱 아이콘 배지를 내려보게 되면 숫자 배지 대신에 숫자 없는 배지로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알림은 확인할 수 있지만 몇 개인지 뜨지 않으니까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갤노트 텐은 알림창 위치가 어느 때보다 위쪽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앱스는 실행이 되는데 알림창을 실행할 수 없어서 혹은 손을 여기까지 올려야 돼서 불편했다면 이제 설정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설정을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홈 화면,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홈 화면 쓸어내려 알림창 열기를 실행하게 되면 두 가지 액션을 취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알림바를 볼 수 있고 올리게 되면 앱스를 실행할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인터랙티브하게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대화면이라고 해도 이 내비게이션 바가 공간을 늘 차지하고 있어서 불만이었다면 완전히 숨길 수도 있는데요. 설정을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그리고 아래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 여기서 화면 제스처로 변경해주세요. 그리고 제스처 힌트도 끄게 되면 이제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켜게 되면 약간 보이고 꺼두면 사라지기 때문에 간편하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카톡이 올 때도 엣지 라이팅을 보고 싶다면 설정, 그리고 디스플레이, 여기서 엣지 스크린, 또 엣지 라이팅 글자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알림 관리를 눌러보게 되면 이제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갤러리라든지 내 파일, 드라이브와 같이 원하는 앱을 선택해서 그대로 바로 알림을 받아볼 수 있는 거죠. 거기다 알림 스타일까지 변경할 수 있는데요. 이를테면 너비를 조금 더 두껍게 해서 시인성을 더하는 거죠. 그리고 색상이나 효과도 바꿔볼 수 있는데요. 이를테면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조금 더 눈에 띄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엣지 라이팅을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겠네요. 벌써 마지막입니다. 홈 화면을 가로로 볼 수 있는데요. 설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디스플레이, 그리고 홈 화면, 여기서 아래쪽에 있는 가로 모드로 회전을 설정하게 되면 이제 화면 회전과 함께 홈 화면도 돌아가니까 편의성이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노트 텐의 대화면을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었던 기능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리며 구독과 알림 신청부터 하고 보는 채널 맥가이버의 핵심 요약 리뷰였습니다.